안녕하십니까. 저는 13교구 강영경 목장의 백종철 집사입니다. 오병이어 교회에 나온 지는 9개월이 됐습니다. 교구장님이 간증을 하라고 하셨을 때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귀신이 드러나고 나간 것도 없고 제가 간증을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오병이어 교회 간증은 무지하게 세던데요. 그런데 그날 저녁에 집에 와서 생각해 보니까 오병이어 교회에서 그동안 받은 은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부족하지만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2001년 여름이었습니다. 운전을 하던 중 우연히 건네받은 설교 테이프를 듣게 되었습니다. 내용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죽어서 다시 살고 천국에 가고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지옥에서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고통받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테이프를 듣고 있다면 따라하라고 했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라고, 그럼 구원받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꼭 나에게 하는 그런 말씀 같아서 저는 따라했습니다. 그리고 테이프를 뒤로 돌려 그 부분을 다시 두 번 더 듣고 따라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정말 믿어졌고 운전대를 잡고 소리 질렀습니다. 나는 구원받았다. 죽어도 다시 산다. 영원히 살 수 있다. 마음이 상쾌하고 기뻤습니다. 말도 안 되는 말이 왜 믿어지지? 하며 정말 신기해했습니다. 저는 주변에 이 사실을 알렸고 테이프도 들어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해는 되는데 안 믿어진다고 했고, 저는 이게 거짓이라면 이 세상 모든 목사님들이 사기꾼 아니냐고, 그게 말이 되냐고, 그분들이 왜 하던 일을 때려치고 목사님을 하겠냐고 따졌고, 여기가 핵심이니까 따라하라고 시켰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웃으면서 그냥 하던 일을 하였습니다. 저는 교회에 가야겠다고 계획을 세웠고 집에서 가까운 교회를 갔습니다. 그 당시 저는 술집을 하고 있었는데 얼떨결에 식당을 한다고 둘러대고 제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은 그러냐고 하셨고 계속 나오겠나 하는 생각을 하신 것 같은 눈치였습니다. 몇 달을 빠지지 않고 나갔습니다. 밤새 일을 하고 조금 자고 교회에 나갔지만 괜찮았습니다. 교회에 가면 마음이 정화되는 것 같고 설교 말씀도 정말 좋았습니다. 장사는 잘 되었습니다. 주말이면 냉장고에 있는 술이 한 병도 남지 않고 양주까지 싹 다 팔렸고 냉장고를 더 사야 했었습니다. 꾸준히 교회에 나가니 신방 예배를 드리는 게 좋겠다며 권면하셨는데 저는 곤란해하며 차일피일 미루다 신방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신방 예배를 드리기 전날 무대 조명을 제거하고 포켓볼 다이들을 주차장 한쪽으로 치우고 그 자리에 테이블을 놓고 모든 술병은 전부 안 보이게 치웠습니다. 이렇게 해도 술집 티는 나겠지만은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야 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과 교회 사람들을 맞이하였습니다. 새벽까지 일하고 잠을 못 자고 심방을 받으려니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목사님과 집사님들이 오셨습니다. 목사님은 한 번 온 손님은 반드시 다시 또 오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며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몇 가지 사건이 있었고 술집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사기도 당했고 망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이 술집은 교회였고 단독 건물이었는데 주차장도 넓고 술집 치고는 작지 않은 규모였습니다. 망하고 나니 빚을 갚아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교회는 꼬박꼬박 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네일샵을 하는 지인에게 밥을 얻어먹으러 갔다가 네일 아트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일은 너무나도 재밌었습니다. 잠을 자면서도 빨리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일을 배우고 싶었고 밥을 먹는 시간 외에는 정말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밤에 자고 낮에 일하는 생활 패턴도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빚에 시달렸고 생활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하루는 주일날 설교를 하시는데 가난한 사람이 작지만 전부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기적을 일으키신다는 설교를 하셨습니다. 저는 그 설교가 귀에 들어왔고 제 지갑 속에 있던 돈 전부를 드려보았습니다. 12만 원 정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며칠 전 여자친구와 심하게 다툰 후 헤어졌는데 마음이 너무나 괴로웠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끝난 후 목사님과 따로 만나서 사정을 말씀드리고 기도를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목사님은 제 손을 잡고 기도를 해주셨고 기도가 끝나고 눈을 떴는데 여자친구가 교회로 걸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나 깜짝 놀랐고 얼떨결에 여자친구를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11조 설교를 처음 들었는데 목사님은 11조는 반드시 드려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니 내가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11조는 당연히 드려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빚 때문에 힘들었지만 그 달부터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원장님 남편이 도박으로 큰 돈을 날렸고 그 사건으로 인해 우여곡절 끝에 매장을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장사는 잘 되어서 생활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11조도 늘어났습니다. 2년 후 모든 빚을 다 갚게 되었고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가 없어지기도 하고 또 이사 가기도 하면서 4개의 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경험하였습니다. 한 번은 교회의 한 청년이 목사님에게 대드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청년은 목사님이 자신을 도와주지 않는다며 악을 쓰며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사건이 있은 지 1년 후 그 청년은 마약을 하였고 비참하게 살해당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목사님에게 악하게 대들거나 어떤 선을 넘어서 함부로 대하면 죽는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 후로도 죽은 사람이 3명이 더 있습니다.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목사님을 잘 섬기고 교회 일에 헌신하여서 복을 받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제 눈으로 이런 일들을 목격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믿어졌습니다. 신명기 28장에 말씀하신 대로 오늘날도 똑같이 동일하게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복과 저주를 내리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믿어졌지만 내 안에 영적인 문제들은 늘 남아 있었습니다. 영적인 갈급함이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항상 궁금했습니다. 왜 마귀를 만들었지? 기도를 얼마나 해야 하지? 성경 내용도 풀어서 공부시켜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당연히 목사님에게 물어봤지만 속 시원하게 대답해 주지 않았습니다. 우연히 성경 구절에서 1시간 이상 기도해야 시험에 들지 않는다는 구절을 찾아 목사님께 물어보았습니다. 목사님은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고 진심으로 1분을 기도해도 하나님은 다 들어주시니 시간은 중요하지 않다고 하셨지만 저는 답답했습니다. 주일 예배도 잘 드리고 봉사도 하였고 수요 예배, 금요철야도 다 참석했지만 특별한 변화는 없었고 영적으로 늘 답답하였습니다. 교회에서 봉사한 지 2년쯤 되었는데 사람들이 백집사님은 다 좋은데 장가는 안 가냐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소개도 많이 받아보았는데 잘 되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아침에 라디오 알람 시계를 맞추지 않았는데 극동방송이 큰 볼륨으로 켜졌고 선교헌금을 하라고 광고를 하였습니다. 저는 바로 전화를 걸었고 선교헌금을 작정하며 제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한테 꼭 맞는 배우자를 찾게 해주세요. 그리고 얼마 후 우연히 CTS TV를 보는데 권영구 목사님 편을 보게 되었습니다. 강하게 감동했고 저분은 진짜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저 교회 성도들은 정말 복받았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 부러운 마음이 사무쳤습니다. 그리고 몇 달이 지난 후 새로 오신 부 목사님은 저에게 믿음 좋은 아가씨가 있는데 만나보라고 권면했습니다.
전에 있던 교회 자매님이라며 연락처를 주셨습니다. 전화를 하고 약속을 했고 그 자매님은 광명에 있는 테크노파크로 오라고 했습니다. 초행길이라 헤매다가 간신히 약속 시간보다 10분 전에 도착했는데 자매님은 이미 나와 있었습니다. 느낌이 좋았습니다. 저는 그 시절 선을 많이 보았는데 일찍 나온 여자는 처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지금의 아내 신정미 집사입니다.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했고 자연스럽게 교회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매님은 오병이어 교회에 다닌다고 했고 저는 그럼 혹시 권영구 목사님 교회냐고 물었습니다. 자매님은 그렇다고 했고 저는 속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5분쯤 더 대화를 해보니 마음속에 확신이 들었습니다. 맞다. 하나님이 주신 여자가 맞구나 했습니다. 저는 이 자매님을 놓치면 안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저는 밥을 먹으러 가자고 했고 가는 길에 오병이어 교회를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바라보니 마음이 상쾌했습니다. 저는 자매님이 허락하는 한 거의 매일 찾아갔고 필사적으로 전념했습니다. 6월 달에 처음 만났었고 11월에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당연히 오병이어 교회로 옮기고 싶었지만 봉사도 하고 있었고 집에서 안산교회가 더 가까웠기 때문에 옮길 명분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안산교회에서는 아내를 데리고 와서 같이 봉사하라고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1년 동안은 교회를 따로 다녀야 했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왔고 아내는 내일부터는 당신도 나와 함께 새벽 예배를 함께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부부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같이 가겠다고 했습니다. 거리가 있다 보니 새벽 예배를 나가려면 새벽 4시에 일어나야 했습니다. 새벽 예배는 가면 좋았지만은 안 하다가 하려니 힘이 들었습니다. 오병이어 교회는 주일날도 새벽 예배가 있었기 때문에 새벽 예배가 끝나자마자 안산교회에 봉사하러 가야 하기 때문에 일주일 내내 힘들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새벽 예배를 못하겠다고 말했더니 아내는 죽지 않는다며 나도 직장 생활하면서 다 했다고 여보도 할 수 있다며 이상하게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이겨내야 된다고 말하였습니다. 연구 끝에 그럼 교회에서 자고 새벽에 예배를 드리고 출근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새벽 예배를 이어갔습니다. 기도실에서 자니 조금 더 잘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3일쯤 지나니 밤마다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분들이 나타났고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습니다.
첫날 저는 기도실 전세냈나 하고 나가서 말하려고 하는데 아내는 화들짝 놀랬습니다. 여보, 여기는 잠자는 데가 아니고 기도실이야. 그리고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야. 우리가 저렇게 기도는 못할 망정 방해하면 절대 안 돼. 라고 했고 저는 아 하고 화장지로 귀를 막고 다시 잤습니다. 한 번은 옆방에서 기도를 하는데 11시쯤 되었던 것 같습니다. 1시간 정도 박수치며 찬양을 하시고 또 1시간쯤 대적 기도를 하시고 2시간쯤 부르짖어 기도를 하였습니다. 기도하고 부르짖고를 반복하였습니다. 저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처음 들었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졸다 따라 기도하다가를 반복하였습니다. 그 기도를 듣고 있는데 너무나 간절히 기도하는 절규에 하나님이 꼭 들어주실 것만 같았습니다. 그 기도에 제가 은혜를 받고 그랬습니다. 지금도 그 간절한 기도 소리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정말 잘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지금도 듭니다. 이제 오병이어교회에 등록한 후 첫 번째 전도 열매이자 하나님의 큰 축복인 딸 진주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부부는 결혼하자마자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둘 다 늦은 나이에 아이를 갖게 되니 감사하고 기뻤지만 몇 주 만에 유산되고 말았습니다. 아내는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때 아내는 먼저 회개 기도를 많이 하였고 이 문제를 가지고 담임 목사님께 여쭈어 보았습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님은 죄를 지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고 이런 일은 흔한 일이라며 특별히 계류유산 같은 경우에는 빈도가 잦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위로와 기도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7개월이 흘렀습니다. 교구장님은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며칠 전부터 아이에 대한 기도가 나오네요. 상처가 될까봐 그동안 말하지 못하였는데 근래에 기도가 나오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몇 주 후에 아내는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기형아 검사를 하는데 다운증후군 수치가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우리 부부가 평생 장애아로 살아야 하는 아이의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을까? 과연 이 아이를 우리가 키울 수 있을까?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는 2주 후에 다시 한번 자세하게 검사하기로 하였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주위에 기도를 부탁을 많이 하였습니다. 특별히 목장과 교구에서 정말 기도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마치 자기 일처럼 가슴 졸이며 기도해 주셨고 우리 부부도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기며 기도했습니다. 2주 후 병원에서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모든 것이 정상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기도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아내는 입덧이 정말 남달랐습니다. 10달 내내 심한 고생을 하였습니다. 병원에 갈 힘조차 없었습니다. 병원에서 계속 링게를 맞아야 했고 담당 교구장님에게도 매주 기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으로 너무나도 건강하고 이쁜 딸이 태어났습니다. 아내도 건강하게 회복되었습니다. 딸의 이름은 진짜로 주님을 믿으라고 진주라고 지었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병이어 교회는 정말 특별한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를 등록하면 새가족 학교 교육을 받는데 담임 목사님이 직접 하시는 것도 놀랍고 실생활에 적용되는 말씀으로 삶이 변화되는 것도 감사했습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목장 집회 3 시리즈 양육 시간도 은혜가 되었습니다. 제가 궁금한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었고 교인보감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을까 할 정도로 좋습니다. 저는 이 책들은 모든 교회에서 가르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성경을 제대로 배우게 되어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는 이 문제 때문에 지금까지 얼마나 힘들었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많은 성도들이 성경을 제대로 몰라서 신앙생활의 기준이 정확하지 않아서 교회를 다니면서도 헤매고 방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목자, 좋은 교회를 만나는 복은 정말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병이어 교회에 와서 은혜를 받으며 사업장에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한 분은 술집을 하시는 손님이었습니다. 이분에게 예수님을 소개하였고 반응을 보이길래 우리 교회 기도훈련집을 선물하였고 그냥 읽으시면 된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오실 때마다 기도훈련집으로 자꾸 기도하실 것을 권면하였고 손님은 읽어보니까 마음이 너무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 이제 교회 다녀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이렇게 권면하였습니다. 사장님은 어지간한 교회는 안 되고 센 교회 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가게 된 교회가 열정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다행이었습니다. 술집도 안 하려고 내놓았다고 하였습니다. 기도훈련집을 통해서 전도하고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왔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신기한 것은 기도훈련집을 드리면 다들 좋아하십니다. 예를 들면 손님이 요즘 죽겠어요. 이상하게 요즘 잠을 잘 못 자요. 요즘 일이 잘 안 돼요. 장사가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거 마귀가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로 기도하면 없어져요. 해결됩니다. 라고 말하면 대부분 관심을 가집니다. 거기 목차 보면 제목별로 다 있어요. 설명도 해주면서 선물하면 무슨 비법책을 받은 것처럼 좋아합니다. 하루는 담임 목사님이 새벽 예배 설교 중 만약에 귀신이 나타나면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물리쳐야 하는데 잘 되지 않으니 평소에 훈련을 많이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런 것도 훈련을 하나? 만약에 귀신이 나타나면 나는 그냥 사탄아 물러가라 할 수 있을 텐데 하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설교에서 가정예배를 드리면 집안의 귀신도 쫓아낼 수 있다는 말씀에 한번 실험해 보기로 하고 아내와 함께 마귀 쫓는 찬송 위주로 박수도 치고 크게 기도도 하고 교인보감도 하였습니다. 속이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3주쯤 계속 했더니 자는데 화장실 문을 열고 여자가 나왔습니다. 단번에 귀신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귀신이구나 생각하고 사탄아 물러가라를 해야지 하는데 담임 목사님 말씀처럼 말이 나오지 않았고 아내를 깨우려고 하는데도 움직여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러자 귀신은 한 발짝 가까이 다가왔고 저는 어, 어 하면서 계속해서 말하려고 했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귀신은 또 한 발짝 다가오고 있을 때 그제서야 입에서 사탄아 물러가라 했습니다. 말이 떨어지자마자 뿅 하고 사라졌습니다. 저는 휴 하고 한숨을 쉬고 앉았더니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눈을 뜨고 화장실 쪽을 한번 보고 다시 잤습니다. 잠시 후 귀신이 또 나타났고 저는 또 나왔네? 꿈이 이어지네? 하고 귀신을 노려보며 손가락으로 가리켰더니 귀신이 화장실 안으로 숨었습니다. 머리를 내밀었다 숨었다를 반복하고 있는데 사탄아 물러가라 했더니 또 뿅 하고 사라졌습니다. 아무튼 담임 목사님이 말씀한 대로 그대로 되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 더 기도해야겠다고 생각했고 또 나처럼 마귀에게 시달릴 수 있는 사람들에게 대적 기도를 알려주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얼마 전에 담임 목사님이 주일 설교에서 영생에 대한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아서 손님에게 적용해 보았습니다. 한 손님은 남편 사업도 잘 되고 자식도 잘 됐고 모든 게 좋다고 말했는데 저는 뜬금없이 영생이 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손님은 못 알아들었고 저는 영생이 있다고 말했더니 귀를 쫑긋하고 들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소개했고 그분은 교회만 가까우면 꼭 한번 우리 교회에 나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천국과 지옥도 있는 것 같다고 했고 지옥에 가기는 싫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또 기도 훈련집을 드리며 기도를 시작하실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이렇게 사업장에서 일주일에 2권 정도 기도 훈련집을 주며 전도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10권을 사달라고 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다 주었습니다. 또 다른 손님은 교회는 다니는데 습관적으로 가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분께는 기도 훈련집과 함께 오이스토리도 드렸습니다. 그분도 오이스토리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노력하고 지금은 교회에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듯 오병이어 교회는 설교 말씀과 양육 교재를 사람들에게 적용했을 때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 설교 테이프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듯이 지금도 불신자들이 우리 교회의 간증과 말씀 그리고 책만 통해서도 얼마든지 주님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간증을 맺겠습니다. 이렇게 살아있는 교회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살아있는 교회 안에 있으면서 내 자신도 살아나고 성장해가고 있음을 느낍니다. 또 받은 은혜를 가지고 사업장에서 전도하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오병이어 교회처럼 전도 많이 하는 교회도 없을 것입니다. 저도 성도님들처럼 열심히 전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부족하지만 더욱 깨어 기도하여 일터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영혼을 말씀으로 깨워주신 담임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부목사님, 교구장님, 교구 식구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